교육발전특구사업단이 펼치는 지역사회 교육성장 프로젝트에 한영대학교 간호학과 삼 학년과 여수충무고등학교 일 학년과 이 학년이 힐링과 희망이 만나는 간호 캠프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간호사의 꿈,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한영대학교 간호학과가 그 길을 열어드립니다. 이론을 넘어 생생한 현장을 미리 경험하는 곳. 저희는 힐링과 희망이 만나는 간호 캠프를 통해 미래의 간호 인재들을 만났습니다. 학생들은 선배 멘토들과 함께 실제 간호사가 마주할 다양한 상황에 대해 배우고 토론합니다. 열정 가득한 토론과 실습을 통해 서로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핵심 간호술 실습은 기본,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실습으로 전문성을 키웁니다. 주사 실습부터 활력 징후 측정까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배워봅니다. 선배들의 밀착 지도는 자신감을 더해주는 최고의 지원군이죠. 생명을 다루는 간호사의 책임감을 느끼며 막연했던 꿈이 선명해지는 순간입니다. 최신 장비를 활용한 실습도 빼놓을 수 없죠. 궁금했던 모든 것을 직접 보고 만지며 익힙니다. 첨단 헬스케어 기구인 옴니핏 마인드케어로 스트레스와 집중력을 측정하고 과학적인 치유 콘텐츠까지 직접 체험합니다. 나의 몸과 마음을 이해하는 시간, 미래 간호에 필요한 기술 역량까지 완벽하게 몸과 마음을 돌보는 간호사, 선배와 후배와의 멘토링을 통해 즐거운 팀 활동을 통해 협동심을 기릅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속에서 함께 소통하고 성장합니다. 선배들과의 멘토링은 진로 설계에 실질적인 도움을 줍니다. 모두의 열정이 모여 빛나는 순간들 서로 가르쳐주고 배우며 미래의 동료가 됩니다. 이틀간의 경험이 미래를 향한 확신이 됩니다. 값진 경험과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듭니다. 모든 참가자에게는 알찬 기념품도 제공됩니다. 실습에 필요한 모든 것을 아낌없이 지원하죠. 캠프를 마친 학생들의 자랑스러운 얼굴, 성취감과 자신감을 가득 안고 돌아갑니다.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시간, 한영대학교 간호학과입니다. 이 소중한 기억과 함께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 미래 간호인재의 꿈, 한영대학교 간호학과가 함께합니다.